여러분, 혹시 어젯밤에도 잠들려고 수십 번 뒤척이다 새벽 3시만 되면 귀신같이 눈이 떠졌던 눈으로 밤을 새우진 않으셨나요? 아침에 눈을 뜨면 몸은 천근만근 무겁고 머리는 멍해서 하루 종일 꾸벅꾸벅 졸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지긋지긋한 불면증, 이제 정말 끝내고 싶지 않으십니까? 안녕하세요. 45년간 불면증 환자분들과 함께해온 가정의학과 전문의 전상수입니다. 저는 지난 45년간 잠 못 드는 고통으로 진료실 문을 두드리신 수만 명의 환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 그분들의 절박한 심정과 고통을 바로 곁에서 지켜보며 어떻게 하면 약 없이도 편안한 밤을 되찾아 드릴 수 있을까 평생을 고민해 왔습니다. 바로 지난주였습니다. 10년 넘게 수면제 없이는 단 하루도 못 주무신다던 70대 어머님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이 방법을 속는 셈 치고 따라하신 지 딱 일주일 만에 진료실에 들어오셔서 제 손을 잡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약 없이 7시간을 통으로 잤습니다. 이게 꿈인지 생시인지 모르겠습니다. 라며 눈물을 글썽이셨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잠들기 위해 애쓰던 괴로운 밤을 끝내고 누구나 오늘 밤 당장 따라할 수 있는 베개 옆 이것 한 줌으로 머리만 대면 스르륵 잠드는 가장 간단한 비결을 얻게 되실 겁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오늘 내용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잠 못 드는 다른 분들에게도 건강한 밤을 선물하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 잠이 없어진다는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슬프게도 이건 사실입니다. 실제로 60대가 넘어가면 우리 뇌에서 잠을 유도하는 멜라토닌 호르몬 분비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잠이 드는 시간은 길어지고 수면 시간 자체도 짧아집니다. 특히 몸과 뇌의 피로를 풀어주는 깊은 잠 단계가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밤 10시에 잠자리에 누워도 새벽 1시, 2시가 될 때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 잠을 이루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겨우 잠이 들었다 싶었는데 꼭두새벽 서너 시만 되면 귀신같이 눈이 떠져 버립니다. 그리고는 다시 잠들지 못한 채 캄캄한 천장만 바라보며 아침을 맞이합니다. 그렇게 밤을 꼬박 새우고 맞이한 아침은 어떨까요? 몸은 천근만근 무겁고 머리는 맑지 않고 하루 종일 하품만 나옵니다.
결국 낮 동안의 활동에 집중하지 못하고 별것 아닌 일에도 쉽게 짜증이 나고 예민해집니다. 가족들에게 나도 모르게 상처를 주기도 하죠. 이렇게 삶의 질은 하루하루 계속해서 떨어집니다. 문제는 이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불면증이 1년, 2년 길어지면 우리 심장은 쉬지 못해 무리가 가고 혈압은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심하면 뇌혈관이 터지거나 막히는 뇌졸중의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뇌는 낮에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는데 잠을 못 자면 이 노폐물이 뇌세포에 쌓여 기억력을 떨어뜨립니다. 이것이 바로 치매로 가는 지름길이 될 수 있다는 수많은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답답한 마음에 수면제를 찾거나 잠이라도 빨리 들고 싶어 독한 술에 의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약이나 술의 힘을 빌려 억지로 잠드는 것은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수면 리듬을 망가뜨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 순간은 잠드는 것 같아도 우리 몸의 피로를 풀어주는 깊은 잠은 절대 잘 수 없습니다. 오히려 다음날 몸이 더 붓고 피곤해지는 악순환이 반복될 뿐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늘 이런 하소연을 듣습니다. 선생님, 다른 거 안 바랍니다. 그냥 머리만 대면 아무 생각 없이 기절하듯이 잠들어 봤으면 소원이 없겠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시죠? 사실 불면증은 단순한 습관이나 성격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몸 전체의 건강 시스템이 무너지고 있다는 위험 신호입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다행히도 우리 주변에서 아주 쉽게 구할 수 있는 것으로 이 힘든 상황을 조금씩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방법은 특별한 비용이 들지 않고 누구나 오늘 밤 당장 집에서 해볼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입니다. 베개 옆에 이것 한 줌을 두는 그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길고 힘들었던 밤을 완전히 바꿔줄 수 있습니다. 바로 편백나무 칩 한 줌입니다. 네, 흔히 히노끼라고도 불리는 바로 그 편백나무 조각입니다. 이게 정말 잠과 관련이 있을까? 하고 의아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편백나무는 예로부터 심신을 안정시키는 효능이 뛰어나 궁궐이나 사찰을 짓는 귀한 목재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우리가 울창한 숲속에 들어갔을 때 머리가 맑아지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산림욕 효과의 핵심이 바로 이 편백나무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편백나무가 수면에 효과가 있는 걸까요? 편백나무에는 피톤치드라는 천연 물질이 다른 어떤 나무보다도 월등히 많이 들어 있습니다. 피톤치드는 나무가 해충이나 병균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내뿜는 향기 물질인데 이 피톤치드 성분이 사람에게는 더없이 이로운 작용을 합니다.
이 상쾌한 피톤치드 향이 코를 통해 우리 몸으로 들어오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농도를 눈에 띄게 낮춰줍니다. 동시에 우리 뇌파를 안정적인 상태인 알파파로 만들어 복잡하고 불안했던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힙니다. 쉽게 말해 편백나무 향이 우리 몸의 경보 시스템인 교감신경의 스위치는 꺼주고 휴식 시스템인 부교감신경의 스위치는 켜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흥분했던 신경이 안정되고 심장 박동이 편안해지면서 우리 뇌가 이제 깊이 잠들 시간이다라고 인식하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가 촉진되면서 마치 깊은 숲속에서 잠드는 것처럼 평온하게 잠에 빠져들게 되는 원리입니다. 실제로 국립산림과학원의 연구에 따르면 편백나무 향에 노출되었을 때 수면의 질이 개선되고 잠드는 데 걸리는 시간이 단축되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활용하면 가장 효과적일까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먼저 인터넷이나 생활용품점에서 편백나무 칩 또는 히노키 칩을 준비하세요. 비싸지 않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 준비가 되셨다면 이 편백나무 칩 한 줌을 작은 천 주머니나 다시백에 담거나 아니면 그냥 오목한 그릇에 담아 머리맡 협탁 위에 올려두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향이 은은하게 퍼져나갈 수 있도록 머리로부터 약 30cm 정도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향이 너무 가까우면 오히려 신경이 쓰일 수 있습니다. 침실 전체에 숲속 같은 상쾌함이 은은하게 퍼지는 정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사용하시다가 향이 약해지면 분무기로 물을 살짝 뿌려주면 피톤치드 향이 다시 진하게 살아납니다. 이 방법을 처음 들으신 분들은 나무 조각 몇 개가 무슨 효과가 있겠어 하고 믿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 환자분들의 사례를 보면 놀라울 정도로 긍정적인 변화를 느끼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강원도에서 오셨던 72세 이영희 어머님이 생각납니다. 늘 가슴이 답답하고 불안해서 밤마다 잠을 설치고 신경안정제를 약하게 드셔야만 잠이 드셨습니다. 제가 속는 셈치고 편백나무 칩을 한번 써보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처음 며칠은 잘 모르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나흘쯤 지나고 나서부터 변화가 느껴졌다고 합니다. 잠자리에 누우면 늘 머릿속이 복잡했는데 편백나무의 시원한 향을 맡고 있으니 마치 고향의 소나무 숲길을 걷는 것처럼 마음이 차분해졌다고 합니다. 그렇게 일주일쯤 지나자 약 없이도 잠드는 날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로 어머님은 신경안정제를 완전히 끊으셨고 이제는 편백나무 칩이 없으면 허전해서 잠을 못 잘 것 같다고 환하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편백나무는 약처럼 우리 몸을 강제로 잠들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자연의 향기가 우리의 지친 뇌와 신경계를 부드럽게 어루만져 우리 몸이 스스로 잠을 맞이할 준비를 하도록 돕는 최고의 조력자인 셈입니다. 혹시 편백나무를 구하기 어렵다면 소나무 잎을 깨끗이 씻어 말려 주머니에 넣어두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솔잎의 향 역시 피톤치드가 풍부하여 심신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은 이 방법은 누구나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쉽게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약처럼 몸에 부담을 주거나 부작용을 크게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단 꾸준히 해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이틀 만에 모든 불면증이 마법처럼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그리고 한 달, 시간이 쌓이다 보면 어느새 잠드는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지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의 개운함이 달라지는 것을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밤 베개 옆에 편백나무 칩 한 줌을 두고 주무셔 보세요. 여러분의 내일 아침이 어제와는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방법이 무슨 신비한 마법은 아닙니다. 그런데도 많은 환자분들이 진료실에 다시 오셔서 선생님, 정말 신기하게 효과가 있네요. 이런 이야기를 저에게 자주 해주십니다. 편백나무 칩을 베개 옆에 두고 잠을 청하면 가장 먼저 느끼는 변화는 바로 머릿속이 맑아진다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잠자리에 눕기만 하면 오늘 있었던 속상한 일, 내일 해야 할 걱정거리 등 온갖 잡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져 머릿속이 시장처럼 시끄럽지 않으셨나요? 오늘도 잠 못 자면 어떡하지? 내일 피곤해서 큰일인데 이런 불안감이 오히려 잠을 더 멀리 쫓아내곤 합니다. 그런데 편백나무의 상쾌한 향이 방 안에 퍼지기 시작하면 이 시끄러웠던 머릿속 잡생각이 안개처럼 걷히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마치 울창한 숲속에서 깊게 숨을 들이마실 때처럼 머리가 시원해지고 마음이 차분하게 가라앉습니다. 여기서 오는 즉각적인 효과는 바로 잠드는 시간이 빨라진다는 것입니다. 평소 40분, 1시간씩 잠 못 들고 뒤척이던 분이 편백나무 칩을 사용하고 나서 20분, 15분 안에 스르륵 잠이 들었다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또 다른 놀라운 변화는 수면의 깊이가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작은 소리에도 쉽게 잠을 깨는 선잠을 자는 경우가 아주 흔합니다. 그런데 환자분들의 말씀을 들어보면 편백나무 칩을 두고 잔 날은 신기하게 주변 소음에도 덜 민감해지고 한번 잠들면 누가 업어가도 모를 정도로 깊게 잤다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역시 나이가 들면서 예전처럼 깊이 잠들지 못했는데요. 머리맡에 편백나무 칩을 두고 잤을 때 확실히 새벽에 덜 깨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한결 가벼워지는 것을 제 몸으로 직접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닙니다. 편백나무의 피톤치드 향이 우리 뇌에 들어가면 우리 몸을 긴장시키는 교감신경의 활동은 억제되고 휴식과 안정을 담당하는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됩니다. 쉽게 말해 깨어 있어라 는 신호가 줄어들고 이제 편히 쉬어라 는 신호가 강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뇌가 스스로 깊은 수면 상태를 유도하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방법을 꾸준히 사용하면 더욱 놀라운 장기적인 효과가 나타납니다. 첫째, 수면 패턴이 안정됩니다. 불면증이 오래되면 잠드는 시간이 매일 제각각이 됩니다. 어쩔 땐 일찍 잠들고 어쩔 땐 새벽까지 잠을 못 자죠. 그러다 보니 낮에는 피곤하고 밤에는 또 뒤척이는 악순환이 계속됩니다. 그런데 편백나무 칩을 습관처럼 사용하면 우리 몸이 서서히 기억하게 됩니다. 아, 이 상쾌한 숲 향기가 나면 이제 잘 시간이구나 하고 말이죠. 자연스럽게 잠드는 시간이 점점 일정해지고 건강한 수면 리듬을 되찾게 됩니다. 둘째, 수면의 질이 근본적으로 달라집니다. 그냥 오래 자는 것과 깊이 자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얕은 잠만 자던 분들이 깊은 잠에 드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깊은 잠은 단순히 몸을 쉬게 하는 것을 넘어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고 뇌의 노폐물을 청소하며 낮에 썼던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아주 중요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몸이 가볍고 머리가 맑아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셋째, 전신 건강이 좋아집니다. 수면은 우리 몸의 면역력과 직결됩니다. 잠을 제대로 자야 우리 몸이 스스로를 치유하고 회복할 수 있습니다. 밤에 깊이 잠들어야만 분비되는 성장 호르몬과 멜라토닌이 우리 몸의 면역 세포를 활성화시키고 온몸의 염증을 줄여줍니다. 편백나무의 도움으로 숙면이 늘어나면 불안정했던 혈압도 안정되고 심장이 받는 부담도 훨씬 덜어집니다. 실제로 숙면이 늘어나면서 혈압약 복용량이 줄어드는 환자분들도 있습니다. 넷째, 정신 건강에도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잠 못 드는 밤이 계속되면 사람은 우울해지고 불안해집니다. 하지만 숙면이 회복되면 세상을 바라보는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도 강해집니다. 기분이 밝아지고 삶의 활력이 되살아나는 겁니다. 서울에 사시는 68세 김철수 선생님이 생각납니다. 은퇴 후 불면증이 생겨 밤마다 작은 소리에도 잠을 깨고 늘 피곤해 하셨습니다.
제가 편백나무 칩을 권했을 때는 원장님, 나무 조각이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라며 시큰둥해 하셨죠. 그런데 딱 일주일 후에 다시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정말 신기합니다. 예전에는 아내 뒤척이는 소리에도 잠을 깼는데 이걸 두고 자니까 잠이 깊게 들어서 그런지 아침까지 쭉 자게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니 머리가 이렇게 맑은 게 몇 년 만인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우리의 뇌를 지키고 혈관을 보호하고 우리의 하루하루를 건강하게 살아갈 힘을 주는 가장 근본적인 생명활동입니다. 편백나무 칩 한 줌, 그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밤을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밤 꼭 한번 시도해 보세요. 내일 아침 여러분은 분명히 달라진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아무리 좋은 천연요법이라도 모든 분들에게 똑같이 맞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말씀드린 편백나무 칩 역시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꼭 기억하시고 안전하게 사용하셔야 합니다. 첫째, 향에 아주 민감하신 분들입니다. 편백나무 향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상쾌함과 편안함을 주지만 아주 드물게 향이 너무 강하다고 느끼거나 두통을 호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평소에 특정 나무나 풀 향기에 알레르기 반응이 있었던 분들은 처음부터 너무 많은 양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럴 때는 아주 적은 양으로 시작해서 침대에서 2, 3m 떨어진 곳에 두고 향의 강도를 조절하며 서서히 적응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둘째, 호흡기 질환이 있는 분들입니다. 특히 천식이나 만성 비염처럼 기관지가 예민한 분들은 편백나무 칩에서 나오는 미세한 나무 가루가 기관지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품질이 좋고 깨끗하게 가공된 제품을 사용하셔야 하며 사용 초기에 기침이나 호흡 불편이 느껴진다면 즉시 사용을 중단해야 합니다. 셋째, 보관상의 문제입니다. 편백나무 칩의 향을 오래 유지하기 위해 물을 뿌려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너무 축축하게 만들면 습기로 인해 곰팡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곰팡이는 오히려 건강에 해롭습니다. 따라서 가끔씩 가볍게 분무해 주시고 주기적으로 햇볕에 잘 말려서 관리해 주시는 것이 위생적이고 안전합니다. 넷째, 어린아이나 임산부입니다. 편백나무는 천연 물질이라 일반적으로 안전하다고 알려져 있지만 후각이 매우 예민한 영유아나 호르몬 변화가 심한 임산부의 경우에는 조심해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 방에 사용할 때는 반드시 환기를 자주 시켜주고 아이가 불편해하지는 않는지 세심하게 관찰해야 합니다. 임산부의 경우에도 사용 전에 담당 의사와 상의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편백나무 칩이 모든 불면증을 해결하는 만병통치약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어떤 분은 첫날부터 숲속에서 자는 것처럼 푹 잤다고 말씀하시지만 또 어떤 분은 한 달 이상 꾸준히 사용해야 조금씩 효과를 느끼기도 합니다. 이것만 두면 무조건 잠을 잘 수 있다는 너무 큰 기대를 가지시면 생각보다 효과가 더딜 때 실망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 방법이 약을 대체하는 치료법이 아니라 수면 환경을 개선하는 안전한 보조요법이라는 사실입니다. 약처럼 빠르고 강력한 효과를 내지는 않지만 꾸준히 실천하다 보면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수면 능력을 되찾는 데 분명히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침실에 작은 숲을 선물하는 것이라고 설명해 드립니다. 오늘 말씀드린 몇 가지 주의사항만 잘 지키신다면 편백나무 칩은 누구나 부담 없이 시도해 볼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숙면 비결입니다. 베개 옆 편백나무 칩만으로도 수면에 큰 도움이 되지만 여기에 몇 가지 방법을 더하면 훨씬 더 강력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직접 환자분들께 알려드리고 효과가 정말 좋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던 비결들인데요. 오늘은 그중 가장 중요한 세 가지만 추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점진적 근육 이완법입니다. 이름은 조금 어렵게 들리지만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불면증이 있는 분들은 나도 모르게 온몸의 근육이 긴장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긴장을 풀어주지 않으면 잠들기 어렵습니다. 잠자리에 누워서 눈을 감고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온몸의 근육을 하나씩 긴장시켰다가 풀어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 발가락에 힘을 꽉 줘서 5초 동안 최대한 오므렸다가 힘을 탁 풀면서 발이 편안해지는 느낌에 집중하는 겁니다. 그 다음엔 종아리, 허벅지, 엉덩이, 배, 양팔과 어깨, 마지막으로 얼굴 근육까지 순서대로 반복합니다. 이 과정을 천천히 따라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몸의 긴장이 눈 녹듯이 사라지고 마음이 평온해지면서 잠이 스르륵 찾아옵니다. 제가 아는 한 60대 남성분은 스트레스 때문에 매일 밤 잠을 설쳤는데 이 근육 이완법을 10분씩 하고 나서부터 30년 만에 처음으로 아침까지 깨지 않고 주무셨다고 합니다.
둘째, 심부 체온 스위치 켜기입니다. 우리 몸은 잠에 들 때 몸의 중심부 온도, 즉 심부 체온이 살짝 떨어져야만 깊은 잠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 스위치를 가장 효과적으로 켜는 방법은 잠들기 90분 전쯤에 따뜻한 물로 샤워나 목욕을 하는 것입니다. 따뜻한 물로 몸 전체의 혈액순환을 촉진시킨 뒤 몸이 서서히 식어가는 과정에서 심부 체온이 자연스럽게 내려가면서 강력한 수면 신호가 뇌에 전달됩니다. 목욕이 어렵다면 따뜻한 물에 발만 15분 정도 담그는 족욕도 아주 좋습니다. 특히 손발이 차가워서 잠 못 드는 분들에게는 이 방법이 특효약입니다. 셋째, 건강한 수면을 위한 생활 습관 관리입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을 써도 생활 습관이 엉망이면 잠은 쉽게 찾아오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첫째는 아침 햇볕 쬐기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15분 정도 햇볕을 쬐면 우리 뇌의 생체 시계가 초기화되면서 밤에 잠을 유도하는 멜라토닌이 약 14에서 15시간 후에 잘 분비되도록 예약됩니다. 아침 햇볕이 최고의 천연 수면제인 셈입니다. 둘째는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기입니다. 전날 아무리 잠을 설쳤더라도 주말이더라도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기상 시간이 일정해야 수면 리듬이 망가지지 않고 밤에 다시 졸음이 찾아옵니다. 셋째는 카페인과 술 멀리하기입니다. 커피나 녹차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우리 뇌를 각성시켜 짧게는 6시간에서 길게는 10시간까지 수면을 방해합니다. 오후 2시 이후에는 카페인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술은 잠을 빨리 들게 하는 것 같지만 깊은 잠을 방해하고 새벽에 자주 깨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즉 점진적 근육 이완법, 심부 체온 관리, 그리고 건강한 생활 습관은 베개 옆 편백나무와 함께 사용하면 그 효과가 몇 배로 커집니다. 편백나무 향으로 뇌의 긴장을 풀고 근육 이완법으로 몸의 긴장을 풀고 목욕으로 체온의 스위치를 켜고 생활 습관으로 수면 리듬을 바로 잡아주면 정말 꿈에 그리던 숲속에서처럼 깊이 자는 잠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밤마다 지겹게 뒤척이며 잠 못 이루던 고통스러운 불면증, 이제 더 이상 수면제에만 의존하지 않아도 생활 속 아주 작은 습관의 변화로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밤 당장 베개 옆에 편백나무 칩 한 줌을 두고 주무셔 보세요. 그 상쾌한 숲의 향기가 여러분의 머리와 신경을 부드럽게 안정시키면서 잠드는 시간이 편안해질 겁니다. 거기에 더해 잠들기 전 점진적 근육 이완법으로 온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따뜻한 물 족욕으로 몸의 수면 스위치를 켜주면 더 깊고 안정된 잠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아침 햇볕 쬐기와 같은 건강한 생활 습관까지 함께 관리하면 여러분의 하루 시작이 그리고 인생 전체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불면증은 단순히 피곤한 상태가 아니라 우리 건강 전체를 위협하는 위험 신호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하나씩 꾸준히 실천해 보시면 여러분의 밤이 달라지고 여러분의 아침이 상쾌해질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셔서 더 많은 분들이 건강 정보를 얻어 가실 수 있도록 힘을 보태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은 평소 숙면을 위해 어떤 방법을 쓰고 계신지 댓글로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이 다른 잠 못 드는 분들께 큰 위로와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밤, 건강한 수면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